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지난 설악산 희운각 대피소 연계산행 갈 때 챙겼던 물품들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요. 이것저것 필요한 것을 다 가져가면 좋은데 무거워질수록 산행이 힘들어지는 거니까 아, 이건 괜히 가져갔다 했던 것들, 혹은 이건 더 챙겨갔더라면 좋았겠다 싶었던 것들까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날 최저기온은 영상 6도, 최고기온은 18도 정도의 간절기였으니 산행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르는 동안 필요한 것들을 먼저 설명드리자면, 요새 날씨가 반팔에 바람막이만 입어도 괜찮을 날씨긴 한데 산에 올라가면 기온이 어떻게 변할지 몰라서 나노퍼프랑 장갑 챙겼고요. 핫팩도 하나 챙겼어요. 그리고 행동식으로 단백질바랑 초코바, 육포, 이거는 물에 타먹는 이온음료 가루고요. 이런 거 챙겼고, 물은 각자 2리터씩 챙기기로 했어요. 이거는 비상약 들어있고요. 무릎밴드랑 요거는 좀 오버스펙이긴 한데 혹시 통증 있으면은 아니면 삐끗하거나 했을 때 뿌릴 수 있는 냉각 스프레이고요. 대피소에 이제 도착하면은 씻을 수 있는 샤워티슈, 그리고 갈아입을 옷 여벌 챙겼고, 이건 기내에서 사용하는 슬리퍼인데 챙길까 말까 하다가 일단 가져가 보기로 했어요. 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백패킹 갈 때 챙겨가는 물 없이 씹어서 양치할 수 있는 제품인데 이거 챙겼고요. 잠자는 거는 그냥 맨바닥에서 주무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에어매트 하나 챙겼고요. 이 제품은 사실 제가 엄청 깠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게 확실히 가볍긴 가볍거든요. 그리고 대피소에서 자는 공간이 이런 일반 바닥이라서 엄청 좋은 매트가 필요할 것 같진 않고 그냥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서 이걸로 한번 챙겨봤습니다. 맨바닥도 그리 나쁘진 않겠다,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대피소 내부 온도도 괜찮다고 들어서 침낭은 필요 없을 것 같고 라이너만 가져가서 덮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너를 하나 챙겼고, 포클라즈 에어배게, 그리고 에어펌프, 그리고 보조 배터리 하나 챙겼고, 이거는 조그만 수건이고요. 이거 하나 챙겼고, 헤드랜턴 하나 챙겼고요. 대피소에서 생수를 구매할 수 있는데 현금밖에 안 된다고 들어서 현금 10,000원 챙겼고, 현금밖에 안 되는 거죠, 선생님?
카드도 됩니다.
카드도 돼요?
돼요? 아, 몰랐네.
몰랐다.
안 되는 데가 있고 되는 데가 있는데 약.
네. 아.
대피소에서는 화기 사용이 되는데 간단히 먹으려고 핫앤쿡 했고요. 그리고 아침도 전자레인지가 거기 있어서 컵밥으로 하나 챙겼어요. 티나 커피는 꼭 마시고 싶을 것 같아서 티타늄 컵이랑 이소가스 110g짜리 제일 작은 거, 그리고 버너도 제일 작은 거 챙겼어요. 그리고 이거는 1박 2일 동안 쓰레기 계속 모아서 내려가야 돼서 지퍼락 형식으로 된 쓰레기 봉투 이렇게 챙겼습니다. 이 정도면은 얼추 다 챙긴 것 같아요. 다 한번 넣어보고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거 두 개 다 이 가방 하면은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하나는 이걸로 작고 물까지 지금 다 채운 상태거든요. 5.4, 5.4. 이렇게 준비해서 가보니 대피소 내부에서는 맨발로 다녀도 괜찮았어서 슬리퍼는 좀 오버였구나 싶었고 간식이나 먹을 거는 조금 더 가져갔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에너지바 하나 살까?
어.
그 외에는 딱히 더하거나 덜 거 없이 적당하게 준비 잘해서 왔다 싶었어요. 대피소 연계 산행 계획하시는 분들이 보시고 참고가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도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와볼게요. 감사합니다.